이만기 후보 주도로 상대 후보의 공약과 자질에 관한 주도권 토론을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네, 먼저 우리 김경수 후보도 무상급식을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
네네.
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런데 김경수 후보께서는 지난 2014년 11월경 김 후보와 같은 당 소속이었던 김맹곤 전 시장의 김해 지역 무상급식 중단에 대해 동의를 하셨죠.
예, 질문 주시면 답변하시겠습니다.
대답만 좀 해주세요. 네, 해명할 시간 따로 드릴 테니까 짧게 대답을 예, 아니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네.
무상급식 중단에 동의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상급식 중단에 대해서 동의를 한 게 아니고요. 당시에 홍준표 지사의 무상급식 중단은 당연히 반대해야 되고 김해에서도 실시되어야 되는데
아니, 대답만 예, 노만 해주십시오. 네, 무상급식은 정치에 따라서 그러면은 필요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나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그런 논란의 대상은 아닙니다. 학교 급식법 개정을 통한 무상급식 제공을 확대 적용하는 것만이 우리 아이들을 지키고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줄이는 겁니다. 김 후보께 1분의 시간을 제가 드릴게요. 드리는데 당시 김해 지역 무상급식 중단 찬성에 대해서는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무상급식 중단의 책임은 저는 기본적으로 홍준표 지사와 새누리당이 우선적으로 그 책임에 대해서는 먼저 반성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김해시의 무상급식 중단을 놓고 당시 우리 당 시장이었던 김맹곤 시장의 책임론을 얘기하는 것은 저는 순서가 뒤집혔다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새누리당 당시 도의원들 그리고 같은 얘기 아닙니까?
아니, 지금 제가 질문을 제가 지금 질문 제 주도권이니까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지금 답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질문을 제가 지금 요지를 거기에 대해 찬성을 한지 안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예.
그래서 그러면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아니, 제가 지금 답변을 드리고 있는데 답변을 먼저 말씀하시면 <laughs> 예, 예.
네, 답변을 그럼 짧게 하시고 또 이어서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홍준표 지사가 각 시군에 대해서 무상급식 중단뿐만 아니라 서민자녀 교육 지원 사업까지 강제로 내려먹임하면서 그 예산을 김해시의 새누리당 의원들이 다수가 되어 있는 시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질문하시죠.
그러면서 불가피하게 김해시에서 무상급식이 중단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예산과 관련된 부분들은 과거 김맹곤 시장과 김 후보가 야당 소속이니 이해는 됩니다. 이해는 되는데 여기서 김해 시민들 두 가지 중요한 시사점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무상급식뿐만 아니라 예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야당 소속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명확해진 겁니다.
또 하나는 김 후보는 이번 선거 유세 과정에서 무상급식 추진의 전사자처럼 휘두르고 다녔는데 김해 시민을 속이는 것 아니었습니까? 김해 지역 무상급식 중단에 대해 동의하고 어떻게 시민들에게 무상급식 추진을 거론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든 시민들에게 지금이라도 우리 김해 시민들한테 사과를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당시에 김해시장이 무상급식을 추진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조례로라도 무상급식을 의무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의무적인 급식 조례를 급식 개정을 추진을 했었습니다. 조례 개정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그 조례 개정조차도 새누리당 의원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김해시 의회에서 막혔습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이 홍준표 지사와 홍준표 지사의 예산을 무기로 한 압박, 그리고 새누리당 의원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도의회와 시의회에 의해서 막혔습니다. 그걸 뚫어내기 위해서 학부모들과 함께 길거리에서 1년 이상 싸운 거 아닙니까?
예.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거기에 대해서 반성하고 사과하는 것이 순서가 맞는 거 아닙니까?
잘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시간을 충분히 드렸으니까 잠깐만요.
예.
자, 그럼 제 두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네.
먼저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잘 알고 계시죠? 국가보안법 뭔지.
예, 질문하십시오. 예.
국가보안법이 경찰학 사전에 보면은 정의하기로는 국가보안법이란 국민의 안전을 위태롭게 하는 반국가 활동을 규제함으로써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존 및 자유를 확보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김 후보께서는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두 번이나 구속이 되셨는데 두 번의 구속 수감에 대해 왜 구속이 됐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지금 이 자리가 우리 김해 시민들에게 김해시를 책임지고 일해나갈 정치인을 뽑기 위한 TV 토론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만기 후보께서 질문하신 내용은 이미 선거 공보물에도 제가 대학교 시절에 학생운동 과정에서 3번이 구속이 됐었고 그중에 2번이 국가보안법 위반이었음이 밝혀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또 질문 답변을 드렸으니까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2번의 선거에서도 다 밝혀졌고요.
유권자 알 권리에 대해 제가 또 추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990년 북한 홍보 책자를 제작해서 교내에서 판매한 혐의, 즉 이적 표현물 제작 배포로 구속이 되셨습니다. 북한을 찬양하는 자료집 500부를 제작해 교내에서 한 부당 500원씩 450부를 학생들에 판매한 혐의가 있는데, 그리고 91년 6월 달에 민족해방활동가 조직 중 18명이 구속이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김 후보는 거기 안 계셨는데 같은 해 9월에 경찰청 보안국에서 수배해오다 구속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질문을 해주십시오. 그걸 가지고 뭘 저에게 물으시겠다는 겁니까?
지금 구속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맞습니까?
사실관계는 이미 다 나와 있고요.
네.
두 번의 선거에서 다 밝혀진 내용입니다. 이만기 후보님. 그 얘기를 지금 이 자리에서 토론의 소재로 삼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질문을 또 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예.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민족해방활동가 그룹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좀 이따 답변을 해주시고, 민족해방활동가 그룹은 제가 알기로는 김일성 주체 사상에 따른 민족해방 민중민주주의 혁명론을 주장하면서 사회주의 국가 건설을 목표로 각종 시위를 주도하거나 사상학습을 한 단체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만기 후보님, 지금 색깔론으로 저를 공격하시겠다는 겁니까?
네.
저는 당시에 사실관계도 틀렸고요.
대답만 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의 국가보안법 구속 전력이 이미 그 이후에 민주화운동 유공자 심의 과정에서 이미 민주화운동 관련 내용으로 다 심의를 받고 그 민주화운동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게 잠깐 보십시오.
자, 그러면은 민주화 운동하고
이게 민주운동 관련자 증서입니다. 여기에 보면 잠깐만요.
주체사상은 다른 거죠. 제가 제 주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만기 후보님 답변도 1분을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후보님,
질문하셨으면 지금 답변 1분, 질문 1분 이내에서 토론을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1분의 답변 시간은 주셔야지요.
지금 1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니요. 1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만 답변 드릴게요.
답변도 들으실 수 있는
예.
네.
시간을 드리고 질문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민주운동 관련자 증서입니다. 여기에 보면 귀하는 대한민국의 민주헌정 질서 확립에 기여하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회복 신장시켰으므로 관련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을 국가 정부 기관에서 다 검증해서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인정해 준 겁니다. 이제 그 색깔론은 이제 그만하시죠. 지금 우리가 그런 걸 토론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또 묻겠습니다. 왜냐하면 국회의원이 되려면은 첫째 국가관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울대에서 민족해방계 지하서클이 있었는데 민족해방활동가 조직 산하의 전문 교육기관으로 사상서클, 천리길, 백두, 진달래 등이 있는데 이에 서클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김일성 주체 사상을 학습하는 서클로 알고 있습니다. 학습 천리길, 광복의 천리길을 본떠서 만든 게 바로 김일성 주체 사상을 학습을 해온 것이 맞습니까?
이만기 후보님, 제가 방금 드린 답변으로 국가보안법 위반 두 번의 사건에 대한 정부의 인정으로 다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로 지난 두 번의 선거에서 이렇게까지 색깔론을 제기하신 후보는 없었습니다. 이만기 후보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건 아무리 선거 판세가 어렵더라도 이건 좀 심하신 거 아닙니까? 우리 김해 시민들이 이런 정치가 낡은 정치입니다.
자, 이런 네.
이런 정치가 바꿔야 될 낡은 정치 아닙니까?
만약에 정보 공개 청구서를 통해 가지고 그 범죄가 혐의가 나타난다면은 그때는 유권자분들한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내용까지 포함해서 민주화운동보상심의위원회에서 다 심의를 거쳤다니까요.
자, 그럼 또 하나 묻겠습니다.
저는 군대를 가지 않았습니다. 군대를 가고 싶어도 체중과도 군 입대를 못했는데 김 후보가 군 입대를 앞둔 1986년 신병검사를 연기한 뒤 군 병역 면제 판단을 받았습니다. 우리 김경수 후보는 왼손잡이입니까? 오른손잡이입니까?
예. 예.
아니, 질문을 1분 내에 답변할 수 있도록 질문과 답변의 기회를 주시죠.
네. 왼손 검지를 어떻게 하다 다치셨습니까?
이제는 색깔론에 이어서 이런 질문까지 받게 되네요. 제가 신체 검사를 연기했다는 건 사실이 아니고요. 대학 입학하면 자동으로 연기됩니다. 두 번째로 군 병역이 면제된 것은 제 검지 손가락을 다쳤고 공장의 대학교 때 노동자들의 삶을 보기 위해서 공장에 취직했다가 공장에서 다쳤다.
예. 시간 다 됐습니다.
그걸로 면제가 됐는데 그 내용을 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문제로 삼는다는 건 정말.
예. 예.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예. 예, 두 후보의